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PI 지수가 드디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난달이 6%가 나왔는데 예측치가 5.2%인데 발표가 5%, 1%가 떨어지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는 현상이 현재 나타났습니다. 페드워치상 다음 달 이제 5월 달에 이제 금리가 발표가 되는데 현재 예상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동결이 한 26%, 25bp가 73%, 거의 4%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금리 인상을 한다면은 마지막 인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현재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금리를 이렇게 많이 올렸는데 불구하고 일단 굉장히 잘 잡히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CPI 지수가 굉장히 낮게 나온 게 에너지 부분이 좀 하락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낮게 나왔고요, 여러분들. 일단 이번에 이렇게 CPI 지수가 굉장히 낮게 나왔기 때문에 현재 비트의 경우도 시장에 자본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어가지고 5%면 현재 굉장히 낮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께서 현재 비트가 또 3만 불이 넘었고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구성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트론 관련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제 트론이 이제 바이낸스 US에서 상장 폐지를 한다고 합니다. 현재 바이낸스 US, 미국인들이 사용하는 이제 바이낸스가 지금 미국에서 계속 제재를 걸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TRX 관련 뭐 페어들이 모두 삭제될 예정이고 바이낸스 US가 상장 폐지를 위한 고려사항은 총 9가지로 토큰 위험의 프로필 변경, 뭐 지속 가능한 암호화폐 생태계 기여도, 거래량 유동성, 미국 규제 환경, 아무래도 미국 쪽에 많이 맞춰져 있는 그런 법안이다 보니까 아마 바이낸스 US에서 좀 폐지가 되지 않았나. 근데 저는 딱히 이 트론이 상장 폐지가 바이낸스 US에서 되는 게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저스틴 선이랑 이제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가 굉장히 친하죠. 지금 미국 관련해서 이제 바이낸스 계속 제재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당연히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는 안 둡니다. 왜냐면은 이제 트론 기반 코인들도 많고 현재 테더 같은 경우가 이제 이더 기반이 있고 TRX 기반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TRX 기반으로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만큼 기술력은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중국인들 코인 CEO들 계속 뭐 증권법 위반으로 뭐 기소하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뒷광고 논란도 있고, 근데 뭐 저스틴 선이 오늘 입장 발표를 했죠. 바이낸스 US는 거래량이 하루 200만 달러도 안 되기 때문에 트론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작을 것이다. 현재 TRX 1일 거래량은 4억 달러 수준을 밝혔는데 미국에서는 뭐 실질적으로 큰 거래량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트론 기반 뭐 스테이블 코인 USDD, 뭐 담보물 USDC 등 모두 사라졌다고 하는데 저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 아마 근데 트론을 실질적으로 뭐 장투하기보다는 거의 전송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죠. 리플과 비슷하게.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CPI 지수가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4만 불 가는 그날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타시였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